이 시리즈는 제이의 오징어 게임이 될 것이다. 최근 추석을 맞아 넷플릭스에 공개된 수리남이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며 심상치 않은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리남은 마약왕 조봉행의 실화를 모티브로 삼은 첩보물로 남미국가 수리남을 장악한 무소불위의 마약 대부로 인해 누명을 쓴 한 민간인이 국정원의 비밀 임무를 수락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공개 전부터 영화 공작 범죄와의 전쟁에 윤종빈 감독이 도전한 첫 번째 시리즈로 관심을 모았는데, 영화와 같은 비주얼, 속도감을 자랑하는 동시에 드라마적으로 이야기를 풀어내는 새로운 화법으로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하정우, 황정민, 박해수, 조우진, 유연석과 더불어 대만 배우 장첸까지 화려한 라인업도 큰 화제가 되며 누구 하나 빠질 것 없이 미친 연기력으로 극의 긴장감을 살려 극강의 몰입감을 선사한다고 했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여섯 시간 시리즈를 순삭한 국내 팬들은 엄지를 치켜세우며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초대박 영화, 아니 드라마였다. 생각 없이 틀었다. 가족이 여섯 시간 동안 넷플 좀비가 되었음. 진짜 모든 인물들이 입체적이고 연기력이 워낙 뛰어난 배우들이다 보니 보는 내내 지루할 틈 없이 긴장감이 지속됐음. 간만에 재밌는 한국 드라마 봤다. 와, 넷플릭스 시리즈물로 나온 것 중에 제일 잘 만들어졌다. 윤종빈 감독의 저 라인업의 배우들이 합치니 그냥 미쳐버렸음. 제일 인상 깊고 속으로 응원하게 되는 캐릭터는 조우진님 최고였습니다. 진짜 명품 연기에 심장이 쫄깃해지는 느낌 장난 아니었음. 오랜만에 또 명작 봐서 기분 좋음. 수리남은 지금 완결까지 논스톱으로 봤다. 매회마다 영화 보는 줄 알았다. 진짜 최고의 배우들. 진짜 진짜 오랜만에 수작이 나왔네. 시나리오 진짜 국내 작가가 쓴 거 맞나? 와. 수리남은 애초 두 시간짜리 영화로 기획되었지만 결국 여섯 시간짜리 시리즈가 되었는데 네티즌들은 시원한 전개와 스릴 넘치는 긴장감으로 매회마다 영화 보는 줄 알았다며 여섯 편의 시리즈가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너무나도 빠르게 지나갔다고 했습니다. 결국 수리남은 십일 일 기준 한국을 비롯해 홍콩, 싱가포르, 베트남 등 네 개국의 넷플릭스 티비쇼 차트 일 위를 차지했고 아시아권과 미주, 오세아니아 등 다양한 문화권의 삼십이 개국에서 톱텐에 올랐습니다. 특히 넷플릭스 종주국인 미국 차트에서 이틀 만에 칠 위에 오른 것은 눈여겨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한국 콘텐츠 고정 팬층인 아시아권을 넘어 미국의 흥행이 글로벌 흥행작이 될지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오징어 게임도 공개 나흘 만에 미국 차트를 석권했고 올 초 공개되었던 지금 우리 학교는도 미국 차트 일 위를 거머쥐었습니다. 수리남의 로튼토마토 팝콘 지수는 최초 팔십구 퍼센트에서 구십삼 퍼센트까지 상승했고 미국 영화정보 모험 사이트 아이엠디비에서도 칠 점 삼 점으로 평가받으며 재밌게 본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최근 서울대작전, 종이의 집 공동경제구역, 카터 등이 아이엠디비에서 오 점대를 기록했기에 수리남의 평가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수리남 한국에서는 일 위를 차지하며 국내 네티즌들에게 가장 먼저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는데 해외 팬들도 이 못지않게 이렇게 뜨거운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방금 다 봤어. 걸작이야. 믿기지 않는 스토리라인, 빠른 전개, 놀라운 배우들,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 것을 멈출 수 없었다. 브라보. 방금 전체 에피소드를 마쳤습니다. 이 쇼를 적극 추천합니다. 정말 대단해. 와, 이렇게 고예산 작품에 너무 많은 유명 배우들이 어떻게 그들은 모두 같은 쇼에 캐스팅되었습니까? 와우, 정말 멋지다. 믿을 수 없어. 세 명의 아주 좋은 한국 배우. 이 한국인들은 드라마, 영화에서 멈출 수 없다. 하정우 사랑해. 당신의 영화는 항상 최고입니다. 저는 브라질 팬입니다. 방금 이걸 다 봤어. 이런 빌어먹을 뭐라 표현할 말이 없어. 간단히 말하면 내가 본 한국 쇼 중에 최고야. 방금 시리즈를 마쳤는데 너무 좋아. 그것은 모든 불안에서 내 심장을 빠르게 뛰게 했어. 매우 흥미로운 시리즈야. 와, 이 캐스팅은 최고입니다. 역대 최고의 쇼. 나는 하룻밤 만에 그것을 끝냈고 전체 이야기에서 짜릿함과 격앙된 감정을 참을 수 없었다. 몰입감 넘치는 허구의 세계는 놀랍고 예외적이며 민족과 국가 간의 복잡한 사회정치. 이 쇼가 정말 좋을 줄 알고 처음 십 분 동안 푹 빠졌지만 그 후 일어난 일은 모든 기대를 뛰어넘었다. 이 쇼는 오징어게임, 종이의 집에 이어 다음 히트작이 될 것이다. 넷플릭스가 삼에서 사 시즌을 성공시킨다면 한국의 다음 브레이킹 배드 또는 피키 블라인더스가 될 것이다. 넷플릭스 제발 내 말 좀 들어봐. 이것은 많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더 많은 시즌 동안 지속되도록 하기 위해 수백만 달러를 투자하면 잃지 않을 거야. 제발 한 번만 제대로 만들어줘. 해외 네티즌들은 수리남을 보고서 역시 K-드라마의 수준은 넘사벽이라고 말하며 업계에서는 다시금 놀라운 컨텐츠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 한국의 작품들에 대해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는 지난해 구월 선보인 오징어게임 이후로 일 년간 메가 히트작이 없었기에 이번에 또다시 한국 시리즈 수리남이 구원투수가 될 것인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넷플릭스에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폭발적인 인기를 끌면서 화제가 되었는데 최근 예상치 못한 K 주말극까지 놀라운 역주행을 하며 모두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최고 시청률 삼십팔 점 이 퍼센트까지 기록했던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가 종영한 지 오 개월이 지났는데 지난 육 일 넷플릭스에서 글로벌 랭킹 오 위까지 차지하며 놀라운 역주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한국적 정서가 짙은 통속극이 해외 시청자들에게 쉽게 어필하지 못할 것이라고 했지만 오히려 해외 시청자들에게 색다른 매력으로 어필되고 있습니다. 결국 칠 일 기준 신사 아가씨는 삼 위까지 차지했는데 특히 일부 남미와 중동 국가에서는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몰디브, 오만, 카타르, 살바도르, 스리랑카 등에서 일 위에 올랐고 바레인, 인도네시아, 쿠웨이트, 니카라과, 나이지리아, 필리핀, 사우디아라비아, 태국, 아랍에미리트 등에서는 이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런 이례적인 현상을 두고 최근 K-드라마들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다양한 장르들도 해외 시청자들에게 선보여주고 있는 것 같다. 장르물도 큰 각광을 받았지만 자극적 요소가 적은 주말 드라마들도 해외 시청자들에게 색다른 매력으로 다가간 듯하다며 특히 주말 드라마는 K-드라마에서 추구하고자 하는 요소들이 집약되어 있는 만큼 더욱 해외 시청자들에게 긍정적으로 어필됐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K 주말극까지 해외 시청자들에게 통했다며 앞으로 K 콘텐츠의 신뢰도가 커지며 시장 점유율도 더욱더 높아질 것 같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십이일 현재 에미상이 하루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오징어 게임이 주요 부문 시상식에 작품상과 남우주연상 등 여섯 개 부문의 후보로 올라 새로운 한국 드라마 역사를 쓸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남우주연상 후보에 오른 이정재는 영화 헌터로 연기뿐만 아니라 연출력까지 인정받았는데 지난 팔 일 스타워즈 시리즈 더 애콜라이트의 주연으로까지 발탁되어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미국 연예매체 데드라인은 루카스 필름의 신작 더 에콜라이트에 이정재가 캐스팅됐다. 그가 어떤 역할을 맡았는지 주연이라는 것 외에는 알려지지 않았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데드라인은 오징어 게임의 성공 이후 수많은 제작사들이 새로운 스타들과 함께하고자 했던 것을 고려하면 이번 캐스팅은 루카스필름과 헤드랜드 감독의 승리라고 할 수 있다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은 놀라운 작품들을 연이어 선보이면서 전 세계를 사로잡고 있고 이제 한국 배우들의 놀라운 연기력 또한 극찬을 받으며 연이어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외 시청자들이 이번에 수리남을 보고서 가장 극찬하는 것 중에 하나는 배우들의 연기였습니다. 황정민과 하정우, 박해수와 조우진은 연기의 신이라 불러도 될 만큼 엄청난 연기를 보여주었다고 했습니다. 수리남은 현재 입소문이 뜨거워지고 있어 앞으로 제이의 오징어 게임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